안녕하세요, 학력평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댓글로 많은 분들이 물어본 히린이 분들이 하기 좋은 캐릭터들을 선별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입문자분들은 물론이고 금화권에서도 실력만 된다면 충분히 통하는 아주 혜자 캐릭터들을 뽑아봤습니다. 각 캐릭터들의 특색과 간단한 특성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탱커의 교본인 무라딘입니다. 스킬 세트을 보시면 씨씨기와 이동기는 물론 비비면서 이속 공속을 저하시켜 적을 물거나 저지시킬 수도 있는 만능형 탱커입니다. 패시브도 체력 재생 관련 패시브라 체력 관리도 쉬운 편에 속합니다. 무라딘은 탱킹력 외에 큰 장점은 없으나 큰 단점도 없는 아주 무난한 탱커입니다. 그만큼 입문하기도 쉬우며 처음 접하신다면 잘 죽지도 않고 적 영웅을 무는데도 꽤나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물론 무난한 만큼 다른 캐릭터들의 특출난 장점을 따라가기엔 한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소의 광역 씨씨기나 디아블로의 강력한 이니시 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밀리는 상황에서 변수 창출을 하기가 어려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한번 밀리면 그것을 무라딘의 힘으로 뒤집기는 꽤나 어려운 편입니다. 하지만 이런 점을 포함하더라도 탱커에게 원하는 탱킹은 물론이고 이니시, 도주, 시야 확보, 포커싱 등등 아주 다재다능하기 때문에 어느 조합, 어느 상황에서나 무난하게 뽑을 수 있는 영웅입니다. 특성은 사 레벨 천둥연소와 십삼 레벨 치유의 벼락 연계로 생존력을 올리는 것이 핵심이며 십육 레벨은 뭘 찍어도 무난한 편입니다. 무라딘보다 더 좋은 일 티어 탱커를 원하신다면 가로시와 디아블로를 추천드립니다. 가로시는 적을 내던질 수 있는 파쇄추가 핵심이며 이동기가 없는 뚜벅이 캐릭터라 탱커에 대한 이해도를 많이 요구하는 영웅이고, 디아블로는 강력한 initiating을 통해 한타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영웅입니다. 두 번째로는 암살자 중에 평딜러 쪽에 속하는 레이너입니다. 레이너는 첫 번째로 뽑아도 될 만큼 강력하면서도 스킬이 직관적인데다 익히기도 쉬운 편이라 히린이 분들에겐 물론이고 상위권에서도 많이 애용하는 영웅입니다. 이동기는 없지만 대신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스킬과 체력을 채워주는 자일기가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kiting을 익히기에도 적당하며 자신을 물러오는 적을 떼어내기에도 적합한 천공탄환 등 여러모로 히린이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쉽고 센 캐릭터라 볼 수 있습니다. 특성은 일 레벨의 회심의 일격을 평타 패시브로 터트려주게 하는 칠 레벨 불안정한 혼합물, 이 두 특성의 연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드레날린 촉진 스킬이 익숙치 않다면 베히모스 전투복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메이지 캐릭터 중에는 제이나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메이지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 포지션인데다 제이나 또한 입문자가 하기에 만만한 캐릭터는 아닙니다. 그런데 왜 제이나를 추천하느냐? 일단 메이지 중에 가격이 가장 싸고 입문하기에 스킬 세트도 익히기 쉬운 편인데다 일단 스킬을 맞추면 적이 슬로우가 걸리기 때문에 그 이후에 다른 스킬 샷을 맞추기 쉬운 점 등등을 고려하였습니다. 이동기가 없는 대신 압도적인 라인 클리어 속도와 광역 폭딜은 물론 적 영웅에게 일정량의 기술 피해를 줄 시 얼음방패를 얻는 기본 퀘스트까지 있어서 숙련하면 할수록 끌어올릴 수 있는 잠재력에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특성은 한번 스킬을 퍼부으면 현자 타임이 긴 것을 최대한 막기 위해서 칠 레벨 얼음창과 십삼 레벨 얼음 핏줄과의 연계를 통해 얼음화살을 거의 평타처럼 퍼부어 탱커도 녹일 수 있는 화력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나 금전적인 부분에 제한을 받지 않으신다면 이동기가 존재하고 poking을 통해 일방적인 딜교환이 가능한 리밍이나 정크랫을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지원가 포지션에서 추천해드릴 캐릭터는 말퓨리온입니다. 하나의 캐릭터에게 폭발적인 힐량과 세이브를 해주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잔잔하게 힐을 해주는 유지력 위주의 지원가입니다. 팀원에게 재생 스킬을 걸어놓으면 이십 초에 걸쳐 회복시키기 때문에 미리 재생을 걸어주고 달빛 섬광 스킬이 적에게 적중시켜 추가적인 회복을 통해 아군의 체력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주력 플레이입니다. 패시브를 통해 마나도 회복시켜줄 수 있으므로 메이지와도 잘 맞으며 기본적인 광역 씨씨기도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쉽고 편하게 활약할 수 있는 영웅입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것은 생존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신의 포지셔닝이 매우 중요합니다. 말퓨리온의 특성은 딱히 특출나게 강한 특성 트리는 없는 편이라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찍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특성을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 히린이 분들에게 많이 추천하는 지원가로는 리리가 있고 실제로도 아주 플레이하기 쉬운 영웅이기는 하지만 플레이 수준이 높아질수록 단점이 더욱 부각되는 데다 크게 선호하지 않는 지원가이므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전사, 암살자, 지원가 포지션에서 네 가지의 캐릭터들을 알아봤는데요. 전문가 포지션도 추천을 드리고 싶었으나 아무리 생각해도 다른 포지션을 익혀본 다음에 전문가 포지션을 플레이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따로 추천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영웅을 즐겨보시고 로테이션 캐릭터들을 플레이하면서 자신만의 영웅을 익혀나가 보시길 바랍니다.
재단이 심연에서 솟아오른다.